베네피아에서 뽀로로 아이스크림 가게를 샀어요. 뽀로로 아이스크림 가게는 스푼과 토핑, 뽀로로 모형, icecream 여덟 가지 맛이 있어요.
이 맛이 있습니다.
음, 서랍을 열면
이거는 바나나 맛이고 이거는
컵과 콘이 있어요.
딸기에서 보입니다.
네.
딸기에서 초코 맛이고 음, 티 맛이고
네, 그러면 icecream 카페 사장님이 아이스크림을 하나 떠주실 거예요.
이거 초코의 맛이에요.
어떤 맛으로 떠줄 거예요? 스푼을 들었습니다. 어, 네. 해피인가요? 콘 해주세요. 처음이라서. 오!
지금이요.
네. 토핑은 어떤 걸 해주실 건가요? 토핑 먼저 해주세요.
어?
나중에 다 드시고요.
요걸 하트 해주신가?
네, 하트도 해주세요. 음, 너무 예쁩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
다음에 또 오세요.
친구들도 원하는 모양으로, 원하는 맛으로 icecream 가게를 가지고 즐겁게 놀아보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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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게.